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룩하심이 거룩함이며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이라면, 여러분 정말로 거듭난 크리스천들이라면 이런 일을 볼 때 여러분들은 육적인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눈으로 모든 뉴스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휴거가 일어나고 7년 환란이 온다는 얘기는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 교회는 심판을 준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저 십자가와 보혈의 은혜 아래 있으면, 그리고 교회만 다니고 신성사하고 헌금만 열심히 하면 자신들은 모두 천국에 갈 것이라고 완전한 착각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경은 여러분에게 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를 모두 회개할 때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오셔서 여러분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 진리의 말씀은 이제 곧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계십니까?